삼 기 신도시 정비사업 유휴부지 이재명 정부 첫 공급 대책 묘안 나올까? 다음 달 초 수도권을 포함해서 전국 주택 공급 대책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대책은 공급 불안 심리를 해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삼 기 신도시, 도심 유휴부지, 재건축 재개발이라는 세 가지 핵심 축을 중심으로 추진됩니다. 정부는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등 삼 기 신도시에 총 삼십이만 팔천 가구 공급 계획을 차질 없이 진행하고 용적률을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 상향해서 공급 물량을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군부대 이전이나 교통 인프라 확충, 주민 반발 등으로 사업 지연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서 실질적인 일정 단축이 관건입니다. 유휴부지 활용 계획은 뭐 이제 용산 유수지라던가 종로 복합청사 등을 통해서 삼만 오천여 가구 이상을 공급하려고 뭐 계획은 하고 있는데 사업 규모가 작고 주민 반발로 지연될 수 있어서 전체 공급 불안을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전문가들은 수도권 주택 수급 불균형 해결을 위해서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하면서 정부가 용적률 인센티브 제공, 인허가 절차 단축을 위한 특례법 제정 등 과감한 규제 완화에 나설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